저번에 이제 해머랑 노틸러스, 그 다음에 사이벡스 요렇게 좀 알아봤거든요. 라이프 피트니스까지. 아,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브랜드를 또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자, 요 브랜드예요. 아틀란티스. 다른 회사들이랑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일단 창시자 자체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이제 회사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 기구를 만든 거죠. 첫 번째 기구를 만들었는데 레이몬드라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얘네는 다른 회사랑 뭐가 다르냐면 only weight만 있어요. Only weight만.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은 제가 알기로는 유산소 머신을 많이 팔아야 마진이 많이 남는다고 하거든요. 요 아틀란티스 같은 경우에는 유산소 머신이 전무, 유산소 머신이 아예 없는 반면에 웨이트 머신들만 생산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저도 요 브랜드가 되게 관심이 예전부터 많았어요. 예전부터 많았고 요번에 이제 요걸 찍으면서 조금 저도 이제 머신 브랜드 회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크게 봤을 때는 두 가지 타입이 나와요. 핀 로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 로드가 나오는데, 제가 이제 짐 단속하면서 바디메이트나 피트니스 이공구에서 아틀란티스 머신을 좀 많이 접해 봤어요. 많이 접해 봤는데 이게 핀 로드가 많이 없어요. 핀 로드가 많이 보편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한국에는. 근데 이게 저는 잘 몰랐는데 외국에는요, 요 아틀란티스 머신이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보편이 엄청 많이 돼 있고, 그리고 캐나다 쪽에는 요게 이제 학교에도 들어가 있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까지 아틀란티스 머신을 많이 쓰고 있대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인지도가 그쪽에서는 엄청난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많이 보급이 안 된 게 한국에는 이제 가져오는 유통하는 게 많이 없나 봐요. 그리고 한국으로 유통되기까지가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과정이. 제가 예전에 그 기구에 관심이 많아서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들고 오며 이렇게 컨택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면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이제 컨테이너에 싣고 이제 기구사랑 어떻게 조인이 돼서 컨테이너에 싣는 것도 이제 비용이 발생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가 우리나라 오는 물류비도 발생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통관을 하잖아요. 세관에서 이제 통관 비용도 발생을 해요. 그 다음에 또 웨이트 머신은 안전 검사까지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부딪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틀란티스의 pin rod machine은 아직까지는 제가 풀세트가 깔려 있는 곳은 못 봤어요.
뭐 어딘가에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아직 어, 가보거나 이러지는 못했고, 근데 또 플레이트 로드는 제가 써본 걸로는 일단 하체 라인 되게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어, 숄더 프레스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그 다음에 incline chest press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근데 여기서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게 뭐냐면요, 플레이트 로드가요 프로라고 해가지고 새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오거든요. 프로라는 버전이 또 플레이트 로드에서 두 가지로 나눠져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많이 홍보를 했던 게 이제 핵 스쿼트 프로, 어, 그게 핵 스쿼트랑 같이 핵 프레스가 되는 듀얼 버전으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사실 롤러 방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감 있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유일한 단점이 뭐냐면 기구가 엄청 커요. 제가 듣기로는 뭐 천오백, 천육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의 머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또 아틀란티스의 제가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밴드를 활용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밴드를 요렇게 걸어가지고 쓰면은 그 밴드의 탄성으로 인한 저항과 힘이 풀리는 구간을 완전히 없애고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나를 서포트 해주는 방법도 밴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장력을 이용해서 힘이 풀리는 구간을 막아줄 때도 밴드를 쓸 수가 있는데, 그거를 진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똑똑한 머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판단을 하기에, 개인적인 제 생각이에요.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이 브랜드는요, 개인적으로 이 해머 스트렝스, 그 다음에 저 라이프 피트니스 사이벡스보다는 한 단계 위라고 생각을 해요. 최소 국내 인지도는. 왜냐면 이 브랜드는 아직까지는 희소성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찾는 매니아층도 꽤 많아요. 근데 보급이 많이 안 돼 있고 희소 가치가 조금은 있어요. 근데 사이벡스랑 얘랑 픽로드를 비교했을 때는 사이벡스가 더 우세하다고는 해요. 안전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근데 플레이트 로드를 비교를 했을 때는 사이벡스는 아쉽게도 종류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밸런스가 조금 더 맞춰져 있는 브랜드는 요거. 그래서 아틀란티스는 개인적으로 어, 요쯤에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요쯤에. 그리고 나서 볼 게, 요번에 설명드릴 거는 이제 요 프라임입니다. 프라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죠. 매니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도 요거 되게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종류가 되게 많이 다양하게 나와요. 뭐 픽로드도 두 가지 라인으로 나오고 플레이트 로드도 나오는데, 요거에 대한 배경을 제가 먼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래는 이 회사가 이제 인수를 한 거예요. 이게 어디를 인수했냐면 스트라이브라는 회사가 있어요. 지금 이 프라임에서 나오는 플레이트 로드에 이 요렇게 곡선진 그 모양이 있거든요. 프레임이. 그거가 스트라이브가 이제 원래 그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어, Specialty Fitness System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줄여서 에스에프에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스트라이브를 인수를 해요. 어, 스트라이브를 인수하고 업그레이드 시켜서 만든 브랜드가 요 프라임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면 뭘 업그레이드 시켰습니까가 중요한 건데, 뭘 업그레이드 시켰냐면은 우리 그 캠이라고 그러죠. 요 캠을 가변 저항을 만들어서 삼 단계로 바꿔버렸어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 운전 기어 넣듯이 내가 운전할 때 기어를 넣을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제일 적당한 표현인 것 같아. 내가 운동하는데 레그 익스텐션에 기어를 넣어. 그러면은 맨 처음에 제대로 자극이 가다가 기어를 하나 내리면은 하위 구간에서 자극이 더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중량감이 더 실리는 거야. 그리고 기어를 위로 놓으면은 하위 구간의 저항은 동일하되 맨 위에 상위 수축 구간에서 저항이 더 강해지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프라임에서 만든 스마트 캠 시스템이라 그래요. 이 프라임이 그래서 인기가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 프라임을 닉 워커나 크리스 범스테드나 여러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시합 준비를 하면서 이 브랜드가 엄청 유명해지기 시작을 했죠. 사실 이게 원래부터 유명한 브랜드였어요. 근데 다만 저희가 몰랐던 거고, 그리고 요것 또한 아틀란티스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수요는 되게 많거든요. 근데 공급이 잘 안 돼요, 이게. 요거 한번 주문하면 우리나라에서는 팔 개월이 기본이고요. 일단 국내에 재고가 없어요. 요거는 이제 제스트짐 관장님이 이제 가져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게 이제 핀 로드 라인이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거든요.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하나가 에볼루션이랑 하이브리드로 나눠지거든요. 두 개, 두 가지 다 스마트 캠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등급을 어떻게 나누냐? 에볼루션이 밑에, 그 위에가 하이브리드. 이제 아예 다른 라인인 이제 플레이트 로드로 나오는 게 이제 또 있고요. 그래서 세 가지 라인이 나오신다고 보면 돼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은 덤벨 거치대. 덤벨 거치대가 밑에를 고중량을 열면요, 이게 운동하기 편하게 밑으로 쭉 나와요. 예, 고중량 보통 이렇게 어이씨 이렇게 얹으려면 좀 어렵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아주려고 밑에를 당길 수 있게 만든 게 있더라고요. 그 요거는 제가 사 호점에 나가면 한번 사볼 생각이거든요. 근데 아, 역시 rack은 아스날이 제일 이쁩니다. 어, 죄송한데 아스날이 제일 이뻐요. 근데 이 프라임도 완벽하게 모든 라인이 풀세트로 들어간 곳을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뭐 그것도 또 그 아틀란티스랑 똑같은 이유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보급이랑 이런 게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요 브랜드 자체도. 근데 어, 만약에 요거를 내가 보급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요거를 원하는 센터들이 엄청 많아요. 왜냐? 센터들은 다 똑같이 경쟁을 해요. 요즘에 어느 정도 다 해머스트렝스, 사이벡스는 기본적으로 구비를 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많은 회원을 이제 유치를 하려면 얘네들이 필요한 거예요. 얘네들이. 어.
근데 요거 제가 단점을 하나 알, 알았는데요. 요거는 머신의 단점이 아니고 사용하는 사람의 단점인데, 그게 뭐냐면 제가 오너 입장이 아니고 트레이너 입장에서 봤을 때 핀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캠을 조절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기아를 넣어요. 기아를 넣는데 내가 기아를 삼 단에 놓고 했어. 그리고 운동이 끝났어. 근데 이제 다음에 누군가 이걸 쓰잖아요. 근데 이거를 삼 단에 있는 거를 원위치로 안 해놓고 가면은 어 이게 들릴 때 안 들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자 회원들이 어 이거 고장났어요, 또는 원래 이렇게 무거워요, 또는 저번이랑 왜 무게감이 다르죠, 이런 컴플레인을 많이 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제가 그냥 들은 거예요. 들은 건데 뭐 그런 단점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거야 뭐 이제 회원권 등록하거나 이럴 때 뭐 설명만 한번 해드리면 사실 다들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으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브랜드는 저도 꼭 쓰고 싶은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틀란티스 옆으로 보내겠습니다. 어. 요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스날. 아, 이거 영상 찍을 때 뭐 대본이나 이런 걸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한 방에 쭉 가는 거기 때문에 좀 맥이 끊기거나 저도 이 얘기를 했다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양해해서 좀 봐주세요. 자, 요 아스날. 어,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에 보급이 조금씩 조금씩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플렉스짐 관장님이 이제 유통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조금 좋아하게 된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요거는 슬로건 자체가 마음에 들어요. 요 슬로건은 챔피언을 위한 머신이에요. 어. 왜냐? 플렉스 루이스가 이 브랜드의 머신을 만드는데 참여를 했죠. 이거 요거 제가 들은 썰입니다. 자, 요 아스날이라는 브랜드는 원래 상업화를 하려고 하지 않았대요. 어, 네뷸라 디자이너가 이제 플렉스 루이스랑 해가지고 우리들끼리 내가 시합 준비할 때 쓰고 싶어서 만든 브랜드인데 플렉스 루이스가 워낙 인지도가 많으니까 와서 써보고, 야, 나 이거 사고 싶어, 야, 이거 니네 더 만들어줄 수 있어 하다가 브랜드화를 해버린 게 이거래요. 요거는 저도 들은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네뷸라 디자이너가 조금 이탈을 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구조물 있잖아요. 어떤 rack이나 뭐 의자, 벤치류, 그 다음에 덤벨, 덤벨 rack, 그 다음에 스미스 머신, 그 다음에 일반 half rack, power rack, 이 rack 종류의 어떤 그런 구조물들, 그 다음에 에이 스테이션까지 엄청 웅장해요. 제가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 해머 스트렝스로 rack을 깔았을 때랑 아스날로 깔았을 때랑 그 느껴지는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요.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 어, 저는 뭐 오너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회원들 입장에서는 다를 수도 있겠지만요. 어, 제가 보기에는요, 얘네들이 구조물은 왔다예요. 자, 그러면은 구조물만 왔다냐? 그렇지는 않아요. 요즘에 핀 로드가 한국에 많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핀 로드가 엄청나게 좋은 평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 로드 중에서는 제일 원탑이 사실 숄더 프레스였거든요.
근데 그거랑 같이 지금 투톱을 달리는 게 incline chest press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요번에 숀 클라리다랑 그 다음에 키온이랑 제일 좋아하는 머신을 뽑은 게 아스날 인클라인 체스트예요. 그만큼 손잡이 그립 잡기가 굉장히 편하고, 그 다음에 밀었을 때 내가 느낄 수 있는 수축감도 좋고, 그 다음에 이 알오엠 설정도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 이 호점에 세팅이 되거든요. 제가 그때 한번 써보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챔피언을 위한 머신. 그리고 이 회사의 슬로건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피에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써 있는 게 있는데, 뭐가 써 있냐면 변하지 않는 가치에 투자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내가 그걸 딱 봤는데, 야, 이거 사야 돼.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렇게 돼버린 거야. 어, 원래 그거를 안 봤었으면은 아 그냥 좋은 머신이구나 했을 텐데, 그 밑에 그 한 줄이 내 마음을 움직였어. 아스날 깔자 이래가지고 아스날 깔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호점 매니저 이제 우리 그 프로버 귀신이 워낙 좋아했고, 아 그러고 보니까 아스날에서는 프로버를 안 만드는 것 같네. 어 근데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요번에 아스날이 조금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숄더 프레스도 이제 등받이 조절이 되게끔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standing chest press도 요번에 신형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계속 뭔가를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 업그레이드를 하냐면, 일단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거는 국내 회사 말고 해외 회사, 해외 브랜드에서는 머신 개발자가 있는 거예요. 인체 역학 설계를 하는 디자이너가 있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요, 그냥 똑같아요. 레고처럼 뗐다 붙였다, 손잡이 이렇게 붙여봤다가 저렇게 붙여봤다가, 아니 손잡이 뗐다 붙였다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고 생각을 해봐. 각도를 바꾸고 뭔가 이 프레임에 대한 걸 조절을 해야지, 안 그래요? 그래서 어, 요 아스날 같은 경우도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보다 윗등급이라고 생각해서 얘도 아틀란티스 옆으로 보내도록 하고요. 그래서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저는 되게 좋아요. 예, 근데 일반 여자 회원들이 쓰기에 좀 무겁다는 평들이 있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사실 근데 아, 이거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여자 회원님들한테 아스날이 있는 머신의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이거 아무것도 안 낀 걸 들 때까지 운동을 하세요라고 해요. 어, 어, 더 나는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회원님들이 어때? 야, 내가 이거 아무것도 안 낀 것도 못 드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열심히 해요. 근데 어, 이거를 그냥 마냥 무겁다고 안 시켜버리면 안 돼요. 저도 트레이너를 오래 했기 때문에 회원님 요거를 빈 바를 들을 때까지는 운동을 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기초 근력이 생겨요 라고 하면서 운동을 지도하시면 이 브랜드도 남녀노소 다 잘 쓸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별로 무겁진 않거든요. 근데 되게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막상 써보시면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그냥 쓸만합니다. 어, 조금 묵직한 감이 있는데, 이 아스날은 제가 자동차로 비교를 했을 때 지바겐이라고 비교를 해요.
머신이 주는 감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머신이 주는 고유의 무게감과 직관적인 느낌이 있는 브랜드예요. 그러면 제가 이걸 왜 지바겐이라고 하냐면, 지바겐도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은 브랜드예요. 그럼에도 감성으로 타는 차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똑같아요. 네, 아스날이랑. 얘는 감성이 있고 그거에 있는 투박함과 직관적인 느낌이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 브랜드 또한 어, 아틀란티스 옆으로 가는 게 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얘도 여기로 옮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음에 할 게 테크노짐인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지금 제가 요즘에 정신이 없어요. 아, 집들이 준비도 하고 있고 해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일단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짐단속 촬영도 쭉 갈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